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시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시편 6편 8절에서 10절입니다. 시편 6편 8절에서 10절. 악을 행하는 너희는 다 나를 떠나라. 여호와께서 내 울음소리를 들으셨도다. 여호와께서 내 간구를 들으셨으며 여호와께서 내 기도를 받으시리로다. 내 모든 원수들이 부끄러움을 당하고 심히 떨미어 갑자기 부끄러워 물러가리로다. 아멘. 할렐루야, 할렐루야. 오늘도 주님이 주시는 평안 속에서, 품 속에서 건강하시고 기쁨이 넘치시고 항상 행복을 선택하시고 기쁨을 선택하시고 감사를 선택하시고 그래서 선택하는 대로 되면서 정말 이 우리 속에 평안이 가득하고 정말 구원의 소망 바라보며 감사로 이어지는 하루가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또한 여행 중에 계시는 분들 서로서로 이해해주고 기뻐하고 사랑으로 감싸주시고 이해해주시고 화목하게 하시고 정말 안전하게 즐겁게 여행하는 오늘 하루도 정말 그렇게 기쁘고 즐겁게 사랑으로 안전하게 여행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축복합니다. 오늘은 여호와께서 내 기도를 받으시리로다 라는 말씀으로 은혜를 나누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기도를 들으십니다. 그리고 받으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시고 불신자들이 틀렸음을 입증해 주십니다. 결국 불신자들은 또 우리를 핍박하는 자들은, 악한 자들은 수치를 당하게 되며 두려워 떨며 지옥으로 가게 됩니다. 하지만 우리는 이 세상에 살 때도 안타깝게 정말 끊임없이 사탄의 공격을 받고 있죠.
그렇지만 우리가 끝까지 그것을 인내로 극복해야 됩니다. 기도를 통해서 성령 충만해서 나가야 됩니다. 또 불신자들을 통해서 자꾸 공격을 해요. 정말 옆에 주변에 안 믿는 사람을 통해서 공격을 합니다. 또 어떨 때는 심지어 가족을 통해서 공격을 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우리가 인내를 가지고 사랑으로 성령 충만해서 다 물리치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물리치며 나가야 됩니다. 사람 눈치 보지 마시기 바랍니다. 너무 이것저것 세상 것 챙기려고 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내려놓을 거 다 내려놓고 주님만 바라보며 기도로 전진하시기 바랍니다. 어제 기도하셨습니까? 어제 기도하셨습니까? 하셨다면 다행입니다. 오늘도 열심히 기도하시길 소망합니다. 우리의 간절한 간구를 들어주시고 받으시고 성령 부어주시고 성령의 은사를 부어주시고 지혜 주셔서 사탄 마귀의 간교한 계략을 파악하고 물리치게 해주십니다. 또 성령 충만케 해주셔서 우리가 인내력을 가지고 죄를 범하지 않게 막아주십니다. 막아주십니다. 막아주시고 가려주시고 덮어주십니다. 우리는 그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물리치며 전진하면 됩니다. 그저 우리는 예수님께서 예수 보혈로 우리를 이 악한 세력으로부터 막아주시고 덮어주심을 믿고 나아가시길 바랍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이 있기에 그 길이 평안한 것입니다. 예수 보혈로 사탄의 공격을 막아주심으로 인해 우리의 믿음의 길이 평탄한 것입니다. 예수 보혈이 아니면 가능하지 않지만 이제 예수 보혈로 뿌려주심으로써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담대하게 자신감 있게 기쁨으로 평안하게 평탄하게 믿음의 길을 갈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물론 그 과정에서 고난 역경이 당연히 있다고 말씀드렸죠. 악한 세력들이 방해를 합니다. 핍박을 합니다. 하지만 그 고난 뒤에는 상급이 더 큼을 또한 소망하시기 바랍니다. 아, 상급이 크지. 이걸 이겨내면 되겠다. 이걸 이겨내면 되겠다 하고 막 인내하고 기도하고 성령님 도와주세요 하고 성령 충만함으로 나아가시길 바랍니다. 고난을 인내로 이기길 바랍니다. 고난이 오면 딱 파악하시길 바랍니다. 아, 이거 고난이구나 하고 파악하시고 정말 성령님 도와주시옵소서 기도하심으로써 성령의 열매 맺으면서 이겨나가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승리하는, 결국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도 기도 열심히 하고 하나님과 동행하고 즐거움과 사랑과 감사가 넘치고 정말 가족을 사랑하고 친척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하루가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축복합니다. 342장 함께 하겠습니다. 342장입니다.
너 시험을 당해 죄 짓지 말고 너 용기를 다해 곧 물리치라. 너 시험을 이겨 새 힘을 얻고 주 예수를 믿어 늘 승리하라. 우리 구주의 힘과 그의 위로를 빌라 주님 내 편에 서서 항상 도우시리. 내 친구를 삼가 잘 선택하고 너 언행을 삼가 늘 조심하라. 너 열심을 다해 늘 충성하고 온 정성을 다해 주 봉사하라. 우리 구주의 힘과 그의 위로를 빌라 주님 내 편에 서서 항상 도우시리. 잘 이기는 자는 상 받으리니 너 낙심치 말고 늘 전진하라. 내 구세주 예수 힘 주시리니 주 예수를 믿어 늘 승리하라. 우리 구주의 힘과 그의 위로를 빌라 주님 내 편에 서서 항상 도우시리. 아멘, 아멘. 이제 주여 삼창하시고 통성으로 기도드리겠습니다. 주여, 주여, 주여! 거룩하신 하나님, 저희는 너무나 많은 죄를 지었습니다. 주여, 저희가 저희에게 죄 지은 자를 모두 다 용서해 준 것 같이 저희의 죄를 사하여 주시옵소서. 저희의 죄를 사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주여, 저희 모든 죄 사하여 주시옵소서. 다시 정말 우리가 의인 칭함을 받고 정말 우리가 구원의 소망을 가지고 자신감 있게 기쁘게 나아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우리 앞에 고난과 또 심적인 부담과 낙심, 절망이 오기도 합니다. 걱정과 염려로 하루 종일 걱정과 염려로 보내기도 했습니다. 저희의 죄를 사하여 주시고 이제 걱정, 염려 뿌리치고 정말 담대하게 기쁘게 감사함으로 나가게 해주시옵소서. 감사함으로 나가게 해주시옵소서. 감사함으로 나가게 해주시옵소서. 감사함으로 나가게 해주시옵소서. 감사하며 항상 기뻐하며 범사에 감사하며 나가게 해주시옵소서. 우리가 무슨 일이든지 기도로 주님께 정말 간구하며 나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성령님 오시옵소서. 성령 충만케 하여 주시옵소서. 기름 부어 주시옵소서. 성령 은사를 부어 주시옵소서.